안녕하세요, 워렌정핏입니다. 자, 오늘 종목 분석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일월 십사일입니다. 그쵸? 일월 십사일 날 영상을 보시면은 일봉으로 한번 잡아드리면은 다, 자, 이것도 저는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저는 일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자, 육백 원에 하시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저라면은 자, 여기 오백오십 원 부근에서 해보세요. 그럼 평단이 여기 동그라미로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 동그라미로. 여기 동그라미로 맞춰 놓으시면 되고, 자, 제가 일 차 매수를 육백 원에 드렸어요. 그쵸? 기다리셔라. 비트코인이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좀 기다려야 된다. 일월 이십이일 날 저가 기준 보시면은 오백칠십사 원까지 터치했습니다. 자, 육백 원 터치하고 나서 바로 육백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종가가 육백구십구 원이에요. 그쵸? 자, 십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고, 혹시 수익 내신 분들 자, 축하드립니다. 오늘 종목을 살펴드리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을 먼저 봐야겠죠. 비트코인을 한번 보시면은, 자, 제가 여기서 직전 영상에서 이점이었죠. 제가 계속 이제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 개발 비중도 해야 되고 분할 매수 무조건 해야 된다, 그리고 공격적으로 절대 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제 이 검은 선에 터치할 때였단 말이에요. 이 검은 선, 이 검은 선, 이 추세선에 터치할 때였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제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누차 말씀드린 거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왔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천오백만 원까지도 빠졌는데 지금이 어떻게 보면 반등이 좀 나와줘야 돼요. 네, 지금 반등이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한번 통 나와줘야 돼요. 지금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오기 전에 한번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 검은 선을 터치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또, 어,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온다 하면은 다음에는 삼천오백만 원까지도 빠진다. 삼천오백만 원까지도 열어두시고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현지 시간 내일입니다. 내일 새벽에 미국에서 이제 에프오엠씨, 어, 기준금리 가지고 이제 말이 나올 거예요. 금리 변동에 따라서 또 비트코인이 또 위험자산, 예, 위험자산의 변동이 또 있을 거니까 오늘 특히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오늘 이제 세 종목을 볼 거예요. 세 종목. 먼저 파워렛저, 그리고 보라, 이렇게 엑시, 이렇게 세 종목을 살펴볼 겁니다. 자, 먼저 파워렛저. 자, 최근에 익절한 파워렛저 한번 보겠습니다. 물리신 분들은 제가 이거는 물리기에 좀 힘들거든요. 힘들어요. 계속 왜냐하면 본전가까지 계속 터치를 해줬잖아요. 그죠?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계속 여기서 본전가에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없다는 가정하에 제가 신규 진입, 네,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라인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원래 기존에 제가 일 차 매수를 육백 원에 드렸는데 이번에 좀 낮췄습니다. 낮췄는데 자, 일 차 매수를 오백육십 원, 여기 일 차 매수를 오백육십 원에 드렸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 원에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평단을 한번 여기 동그라미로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일 차 매수는 오백육십 원, 그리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 원 네, 하셔서 여기 동그라미로 평단을 맞춰 놓으시면 되고, 일봉 종가상 오백 원이 이탈되면 이건 칼 손절해야 됩니다. 자, 일봉 종가상 오백 원이 이탈되면은 칼 손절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보라. 보라도 제가 이거를 이제 팔백 원에 드렸죠.
팔백 원에 드렸는데 아쉽게 여기 아쉽게 팔백오 원까지 터치했는데, 제가 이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어, 좀 라인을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 매수는 팔백 원보다는 조금 더 낮췄어요. 칠백육십 원으로 좀 낮췄습니다. 일 차 매수를 제가 칠백육십 원으로 낮췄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오백오십 원으로 낮췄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일봉 종가상 여기 사백팔십 원 이탈되면 이거 칼손절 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자, 주봉상으로 한번 보시면은, 자, 주봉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제가 칠백육십 원에 일 차 매수 드리고, 그죠? 그리고 이 차 매수를 오백오십 원에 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앞전에 여기죠, 여기. 여기가 지금 사백팔십 원이랑 오백 원이 저항이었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에서 떨어지는 중에서는 오백 원에서 사백팔십 원이 강한 지지 라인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 차 매수하고 갈 수도 있지만 이 차 매수하고 여기서 통 튕겨줄 수 있습니다. 일 차 매수하고 수익이 나올 수 있고 이 차 매수하고 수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을 여기 동그라미, 여기 평단을 여기 동그라미로 맞춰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알아서 여기서 튕겨 올라오든지 아니면은 이 차 매수하고 올라오든지 이렇게 두 가지, 예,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시. 자, 엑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주봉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위에 혹시나 물리신 분들, 여기 혹시나 이십만 원 가까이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추매하시면 안 됩니다. 괜히 어줍잖게 지금 조금 빠진다고 해서 추매하지 마시고, 나는 혹시나 여기 십오만 원 이상 팔만 원 여기서 물렸다, 나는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 원에 추매 잡으세요. 이만 원 여기 여기서 하세요. 괜히 여기서 어줍잖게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여기서 하면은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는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나 나는 여기 십오만 원이나 팔만 원, 이십만 원 여기에 물리신 분들은 추매는 이만 원에 하셔라. 이만 원에 하셔서 평단을 확 낮추는 게 나아요. 그냥 아싸리 평단을 여기로 확 낮추는 게 낫습니다. 그래야 강하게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그때를 먹고 나오는 거예요. 본전에라도. 아시겠죠? 지금 절대 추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엑시가 없다. 제가 엑시 같은 경우는 신규 진입을 제가 단기적으로 아니면 어, 중장기적으로 이 두 가지로 말씀 좀 드릴게요. 혹시나 나는 좀 단기적으로 좀 단기적으로 짧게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 매수 오만 오천 원에 하셔도 됩니다. 일 차 매수를 오만 오천 원에 하시고, 만약에 일봉 종가상 오만 원 이탈되면 이거는 칼손절 하셔라. 자, 이거는 오만 원 이탈되면 칼손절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 차 매수는 오만 오천 원에 하시고 이 차 매수는 이거 굳이 안 해도 돼요. 일 차 매수 하시고 통 튕겨줄 때 아랫꼬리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러한 아랫꼬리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나는 조금 엑시가 중장기적으로 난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 일 차 매수를 오만 오천 원에 하세요. 일 차 매수를 오만 오천 원에 하시고, 자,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코인이기 때문에 이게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 매수를 이만 오천 원에 할 겁니다.
일 차 매수 오만 오천 원, 이 차 매수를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어, 일봉 종가상 이만 원이 이탈되면 이것도 잘라야 됩니다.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자, 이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드리는 거고, 내가 이렇게 분할 매수해서 평단을 여기 동그라미로 맞춰놓으면 돼요. 여기 평단을 동그라미로 맞춰 놓으세요. 그러면 앞전처럼, 앞전처럼 여기서 급락이 나오더라도 반등 나오고, 급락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급락 나오더라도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평단을 어디로 맞춰 놓으냐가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도 뭐 다 빠진 거 아닙니다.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하고 비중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 혹시나 지금 나는 어디 종목이 많이 물려있다, 많이 물려있어서 걱정이 너무 많다 하시면은 어, 자, 아래 댓글에다가 제 카톡방을 올려놨습니다. 혹시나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어, 종목을 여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